케인, 토트넘 떠난다. 재계약 없이 맨시티로 이적 노릴 것. 토트넘의 해리 케인, 28, 2, 다시 한번 이적을 노릴 전망이다. 스카이 스포츠 독일의 마크 베렌벡 기자는 9일 한국 시간 케인의 이적 가능성을 언급했다. 그는 케인은 재계약을 체결하지 않을 것이다. 올여름 맨체스터 시티로 가기 위해 다시 노력하길 원한다라고 말했다. 이어 그는 맨체스터 시티 시스템에 완벽하게 맞는다. 특히 나이가 있기 때문에 그에게 마지막 기회가 될 것이다 라고 덧붙였다. 유럽 축구 전문가 파브리지오 로마노도 케인 이적 루머를 언급한 바 있다. 그는 맨체스터 시티는 케인을 사랑한다. 케인을 향한 펩 과르디올라 감독의 애정은 그 이상이다. 로베르토 레반도프스키도 있지만 맨체스터 시티가 고려하고 있는 유일한 옵션이 아니다고 말했다. 케인은 프리미어리그 톱클래스 공격수다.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감독 아래서 완벽한 9번 스트라이커로 발돋움했고 유럽축구연맹 UEFA 챔피언스리그 결승도 밟았다. 조제 무리뉴, 누노 에스피리투 산투, 안토니오 콘테 감독을 거치면서 더 다양한 공격 본능을 발휘했다. 지난 여름에 맨체스터 시티와 연결됐고 이적까지 고려했지만 실패했다. 토트넘은 맨체스터 시티 제안에 이적 불가를 선언하면서 매각하지 않았다. 케인이 훈련 불참 초강수까지 뒀지만 토트넘에 잔류하기로 했다. 세계적인 명장 콘테 감독이 왔지만 토트넘이 확실하게 달라지지 않았다. 내년 시즌에도 정상에 설 수 있다는 확실함이 없다. 이번 시즌 토트넘은 여전히 우승을 못했다. 어느덧 14년째다. 프리미어리그에선 7위로 1위와 격차가 크고 작은 컵 대회에서 모두 떨어졌다. 그 사이 맨체스터 시티는 리그 1위로 올해도 우승 확률이 높다. 토트넘이 우승하지 못한 14년 동안 맨시티는 무려 16번 우승컵을 들어올렸다. 베렌벡은 지난 여름 토트넘과 맨체스터 시티의 협상이 결렬됐다. 그러나 1년이 지났기 때문에 협상이 체결될 수 있다라며 토트넘도 가능성이 있다. 유럽축구연맹 UEFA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을 따내고 콘테 감독이 원하는 만큼 돈을 쓴다면 케인과 재계약 가능성이 생길 것이다 라고 내다봤다. 손가락 욕, 물병 맞고 손흥민 의연한 순환시대. 손흥민 30 토트넘 홋스퍼 가 프리미어리그에서 톱클래스 기량을 뽐내고 있다.
토트넘 핵심으로 중요한 순간에 공격 포인트를 올렸고 해리 케인과 프리미어리그 역사를 갈아치웠다. 손흥민은 2015년 토트넘에 입단해 313경기 119골 71도움을 기록했다. 토트넘 핵심 공격수로 발돋움한 뒤에 구단 최초 유럽축구연맹 UEFA 챔피언스리그를 밟았고 기여했다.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감독 시절 데스크 라인 중심으로 유럽을 호령했다. 조제 무리뉴, 누노 에스피리투 산투, 안토니오 콘테 감독을 거쳐도 입지는 굳건했다. 리즈 유나이티드전에서 케인과 프리미어리그 역대 최다 합작골을 경신하며 디디에 드로그바와 프랭크 램파드 조합을 넘었다. 프리미어리그 타 팀 입장에서 케인과 함께 경계 대상 1호다. 뛰어난 활약에 원정 팬들에게도 달갑지 않을 수 있다. 8일 한국 시간 영국 런던 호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2021-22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28라운드 에버턴전에서 전반 17분 골망을 뒤흔들며 포효했다. 짜릿한 득점 뒤에 동료들과 환호했고 시그니처 찰칵 세리머니를 했다. 중계 화면에서 세리머니 뒤에 물병을 그라운드 밖으로 치우는 장면이 있었는데 사회관계망 서비스 SNS와 스트리밍 사이트 등에서 팬들이 찍은 영상을 보면 원정팬이 던진 물병이 바닥을 친 뒤 손흥민에게 날아갔다. 원정팬은 손흥민에게 실점하며 분노를 표출했다. 손흥민을 가리키며 흥분했고 가운데 손가락을 올리며 손가락 욕을 했다. 하지만 손흥민은 의연하게 대처하며 관중석에 엄지를 세운 뒤 경기에 집중했다. 물론 에버턴 현지 팬에게 손흥민은 불편할 수 있다. 2019년 11월 에버턴 원정에서 안드레 고메스에게 태클이 큰 부상이 됐다. 손흥민이 미안한 마음에 눈물과 사과를 했지만 쉽게 잊히지 않았다. 홈구장이었지만 원정 팬의 아우성이 컸던 모양새다. 손흥민은 세리머니 전에 손가락에 입을 대며 조용히 해라는 몸짓을 했다. 토트넘 팬들에게 엄청난 선수지만 원정 팬들에게 매 라운드 비판과 조롱을 받아야 할 스타 플레이어의 숙명이다. 손흥민은 에버턴전 승리 뒤 위대한 한 주의 좋은 시작을 할 수 있었다며 곧바로 다음 라운드 준비를 시작했다. 푹 쉰 토트넘은 맨시티급이다. 챔스 진출 기대되는 이유. 안토니오 콘테 체제의 토트넘의 특징은 푹 쉬어야 좋은 퍼포먼스를 나타낸다는 것이다. 토트넘은 지난 8일 영국 런던 토트넘 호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에버턴과의 2021에서 2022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EPL 28라운드에서 5대0 쾌승을 거뒀다. 승점 45점을 기록하며 4위 아스널과의 승점차를 3점으로 유지했다.
지난 2일 미들즈브러와의 FA컵 16강전을 치른 뒤 5일간의 휴식기를 거친 토트넘의 경기력은 올 시즌 가히 최고라고 할 정도로 압도적이었다. 같은 프리미어리그 클럽인 에버턴을 챔피언십 클럽으로 보이게 만들 정도였다. 토트넘의 이런 패턴은 꾸준히 반복되고 있다. 콘테 감독이 부임한 지난해 11월 3일 이후 5일 이상 쉰 경기에서 따낸 평균 승점이 2.7점에 달한다. 6경기를 치러 5승 1무를 따냈다. 선두 맨시티와 동률이다. 5일 이상 쉬었을 때의 토트넘은 감히 맨시티급이라고 말할 수 있다. 실제 6경기 중에는 맨시티를 3대2로 꺾은 경기도 포함됐다. 다만 맨시티는 5일 미만 2에서 4일 휴식 후 치른 경기에서 똑같은 평균 2.7점의 승점을 땄다. 휴식 기간과 상관없이 일정한 경기력을 선보였다는 건데 여기선 토트넘과 차이를 보인다. 토트넘이 2에서 4일 간격의 경기에서 따낸 평균 승점은 1.4점에 불과하다. 5일 이상 휴식을 취했을 때와는 평균 승점이 1.3점이나 차이난다. 1.4점은 탑7 클럽 중 가장 낮은 점수다. 첼시와 동률이다. 리버풀, 맨유, 웨스트햄 등은 덜 쉬어야 진가가 나오는 반면 토트넘은 첼시, 아스널과 함께 충분한 휴식을 취해야 힘을 내는 특징을 보였다. 공교롭게 토트넘, 첼시, 아스널은 모두 런던 클럽이다. 이에 대해 콘테 감독은 에버턴전을 마치고 우리가 경기를 준비할 시간이 많아지면 우리와 경기를 하는 게 다른 팀들에 어렵다는 걸 알게 됐다며 2에서 3일 만에 경기를 준비하는 문제는 간단치 않다. 내가 이 팀과 함께 프리시즌을 보내지 않았다는 걸 잊지 말아달라고 말했다.